여름 땡볕에 더울 때 우리 무더위를 식혀주는 주황색 꽃이 있어요. 능소화가 있는데 이 능소화는 미국 능소화랍니다. 우리나라 능소화와 달리 이 미국 능소화는 꽃잎이 좀 오므라들어서 여인의 입술 같죠? 우리나라 능소화는 꽃잎이 좀 더 더 넓게 펼쳐져 있어요. 그리고 우리나라 능소화는 색도 주황색으로 좀 더 연해요. 토지에서 청참의 속빛깔 같은 능소화라고 묘사되어 있죠. 미국 능소화는 우리나라 능소화보다 색이 좀 더 진한 주황색이고요. 우리나라 능소화는 주황색이 연하면서 꽃받침이 녹색으로 되어 있는데 이 미국 능소화는 꽃받침이 녹색이 아니라 이렇게 약간 노라, 노르스름하거나 붉은 계통이에요. 네, 꽃받침이 노르스름하거나 붉은 계통이고, 그리고 이 꽃통이 길죠. 우리나라 원 능소화는 이 꽃통이 좀 작고 넓게 피는데 이 미국 능소화는 꽃 부리가 길게 나와서 꽃잎은 조금 좁은 편. 그리고 우리나라 능소화는 이렇게 원추화서로 이렇게 하나씩 피잖아요. 근데 이 미국 능소화는 이렇게 모여서 취산화서로 이렇게 모여서 핀답니다. 음, 이렇게 모여 있죠. 모여 있는 건 좀 예쁘네요. 능소화에 벌들이 많이 날아오고 이 꽃은 풍매화예요. 그래서 그런지 저 위에 말벌집이 있답니다. 아, 미국 능소화였습니다.